호성 로켓 산업, 호성 로켓 산업, 어, 지코바, 지코바의 충북, 충북, 예, 충북이죠. 예, 충북 음성, 음성. 음성이죠. 충북 음성, 예, 가는 기계를 만들어 테스트 해볼게요. 자, 두 개입니다. 자, 이렇게, 아, 이거는 전원이고, 자, 이거는 동작입니다. 자, 돌아갑니다. 자, 좌로 돌고, 우로 돌고, 자, 자, 우로 계속 돌지요. 자, 우로 돌고 있습니다. 또 십오 초가 되면 좌쪽으로 돕니다. 좌쪽으로. 자, 좌쪽으로 돌지요. 자, 돌아갑니다. 또 이것도 스위칭 해 볼게요. 자, 자, 전원 돌아갑니다. 양쪽에. 자, 이렇게 돌아갑니다. 자, 자, 시험하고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시간이, 자, 이거는 십팔, 십칠 초, 십칠 초. 자, 십칠 초 남았습니다. 자, 이렇게 하면 또 쏟아집니다. 또 다 하고 나서 쏟을 수 있습니다. 이렇게. 자, 이렇게 쏟아지고, 시간이 되면, 어, 자, 시간이 되면 삐 합니다. 그러면 꺼내보고 또 원위치 시킵니다. 원위치 시키세요. 원위치. 자, 원위치 시키면 되는 겁니다. 또 이쪽에도 시간이 십이 초 남았습니다. 자, 아, 충북 음성의 지코바, 지코바 나갑니다. 이거. 자, 이렇게 통돌이, 즉 볶음기, 예, 후라이팬 칠 년 동안 한 걸, 어, 통돌이로서 사-, 어, 손을, 어, 어, 손을, <laughs> 어, 해결했습니다. 자, 이렇게 지코바 이렇게 나갑니다. 자, 감사합니다.